나만 알고 싶은 유튜버 모두가 알게 될 유튜브의 주인공 소만정입니다. 2월달이 되면 조금 알아봐야 될 피파에 대한 소식을 한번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은 제 채널을 보는 사람들은 강화장사, 사재기 이런 거에 제일 관심이 많을 테니까 일단은 강화장사가 언제 있을지 가볍게 예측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까지나 예측이니 정답은 없습니다. 저는 뭐 5월, 4월, 5월에 하거나 뭐 정월대보름이라서 하지 않을까, 뭐 정월대보름으로 엮어서 이벤트를 내지 않을까, 뭐 정월대보름 버닝 뭐 이런 거 낼 수도 있잖아요. 그리고 밸런타인데이를 기념으로 11, 12 이렇게 낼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작년 같은 경우에는 밸런타인데이 때 열쇠를 주고 화이트데이 때 상자를 받아서 열쇠를 까는 그런 게 있었는데, 요번에 열쇠 받으시면 아 이거 상자 어딨어 하시지 마시고 가지고 계셨다가 나중에 화이트데이 때 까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버닝이랑 강화데이는 11일, 12일 정도를 저는 그나마 예측을 하고 있고, 뭐 항상 매달 작년에도 한 달도 빠짐없이 꾸준히 강화장사를 강화데이 버닝을 해왔기 때문에 2월 달에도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알아봐야 될 소식은 이제 내일 바로 멤버십이 풀립니다. 멤버십이 풀리게 되면 이제 총 9000FC 넘게 FC를 획득이 가능한데, 이 질문은 지금 정말 많습니다. 정말 많아가지고 이야기 드리면 이제 뭐 현질해야 될까요? 많이 물어보시는데 스케줄 많이 신청해 주시면 제가 한번 까서 영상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지금 이미 스케줄 신청이 조금 몇 개 있어서 한두 개만 조금 받아서 한번 선수팩을 까보려고 합니다. 뭘 깔라고 하냐면 전 이거를 깔라고 하는데 빠친코랑 이거 둘 중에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일단은 저는 이거를 1순위로 사라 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고요. 이제 9000FC면 이거 사면 좋을 것 같고, 난 이거 이미 뭔가 요번에 이게 잘 읽어보시면 2월 1일에 구매 제한이 초기화됩니다. 이게 정확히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구성이 조금 바뀌는 게 아닐까? 라는 생각이 들어요. 구성이 조금 바뀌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드는데, 이게 바뀌고 나면 효율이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한번 까는 걸 보시고 영상을 업로드 하시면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구성이 바뀌지가 않습니다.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제가 3번 정도 사봤는데 30배, 40배, 막 20배 이렇게 먹었던 친구이기 때문에 구성이 정말 알차다 생각하고, 이거 진짜 만약 이거 나 이미 다 샀다, 근데 이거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스케줄 신청하실 분들은 뭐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고 빠친코도 좋으니까 많은 스케줄 신청해 주시고요. 제가 만약 9000FC가 있다면 이거 하나 사고 빠친코 하나 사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아시겠죠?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알아봐야 될 소식은 이제 공지사항 들어가셔서 내일 과연 50FC 할인 쿠폰을 줄까 안 줄까 이거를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엔 마지막으로 죄송합니다. 과연 내년에는 2월 달에는 죄송을 몇 죄송을 할지 한번 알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, 피파 같은 경우는 정말 죄송합니다를 엄청 많이 합니다. 뭐 지금은 이제 공지사항이 다 안 보이는데 진짜 틈만 나면 사과를 하는데 2월 달에는 과연 몇 죄송을 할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네요. 다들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행복한 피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